일 번 분들은, 어, 능력은 굉장히 좋으신데 그 능력만큼 인정받는 게 조금 힘드셨던 시간들을 잘 견디신 것 같아요. 이제는 본인의 능력을 인정받고 그리고 사회적으로도 활동을 하실 수 있는 때가 왔으니 기회를 잘 잡으셔서 본인의 능력을 마음껏 펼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은 첫 번째 그림을 보면 앞이 안 보이는 여자와 그 뒤에 목발을 짚고 따라가는 남자의 모습이 보이는데요. 이 남자의 목에는 종이 걸려져 있어요. 아마 이 앞이 안 보이는 여자에게 길 안내를 해주기 위해서 목에 종을 건 것 같아요. 서로 불편한 몸이지만 서로에게 의지하고 서로에게 도움이 되고 있는 존재들이에요. 누구나 사실은 하나씩 결점은 있고 부족한 면이 있을 거예요. 그래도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고 서로 보듬어주고 배려한다면 우리는 조금 더 세상을 살기 좋아지지 않을까요? 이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은 오늘 내 주변을 조금 돌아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삼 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은 음, 머릿속에 많은 생각들을 먼저 정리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. 이성적으로 판단하시고 생각을 정리정돈 잘 하셔서 오늘은 투자보다는 그동안 계획했던 거를 다시 한번 재검토하시는 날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